안녕하세요. 1분 사장입니다. 오늘은 초보 사장님이 꼭 알아야 할 부가가치세 핵심 10가지를 알려드립니다. 첫째, 사업자는 물건을 팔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면 10% 부가세를 붙여서 받습니다. 이건 소비자에게 받은 후 정부에 내야 하는 세금입니다. 둘째, 부가세는 1년에 두 번 신고합니다. 1월과 7월 각각 전반기 후반기 매출을 신고해야 합니다. 셋째, 개인 사업자는 매출에 따라 간이과세자나 일반과세자로 나눠집니다. 현재 간이과세자 기준은 1억 400만 원입니다. 넷째, 간이과세자라도 매출이 4,800만 원을 넘으면 세금을 내야 하고 4,800만 이하면 납부는 면제됩니다. 다섯째, 사업과 관련된 지출을 하셨다면 세금 계산서를 꼭 받아두세요. 부가세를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째, 공제가 되려면 조건이 있습니다. 사업에 필요한 지출이어야 하고 적격 증빙을 수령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사용한 경비는 공제가 안 됩니다. 일곱째, 승용차 관련 지출은 대부분 공제가 안 됩니다. 하지만 경차, 승합차, 화물차는 예외입니다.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